자, 총소리가 땅 하면 당기는 겁니다. 자, 준비됐나요? 당기지 말고, 당기지 말고, 당기지 말고, 친구들 넘어지는 거 봐주세요. 준비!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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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재현아, 끝까지, 끝까지! 자, 첫 번째 경기는 청팀 승리! 자, 연습입니다, 연습. 자, 연습이니까 할 수 있겠죠? 다시. 연습입니다. 제자리 들어가세요.
기다리세요.
자, 줄 놓고 다시 앉아보세요.
앉으세요. 앉아, 앉아.
줄 놓고 앉아보세요. 오케이, 그럼 통으로 안 할게요.
얘들아, 다시 앉으세요. 자리에 앉으세요.
자, 다시 해봅시다. 할 수 있겠죠? 자, 선생님이 제자리에 하면은 앉은 상태에서 일어나지 마시고 당기지 말고 학생들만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진짜로 이제 실전입니다, 실전. 제자리에, 제자리에, 제자리에 앉아서 하는 거랑 자, 일어나겠습니다. 자, 준비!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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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백기! 백기! 당겨! 대현아! 영차! 영차! 자, 당겨! 영차! 영차! 와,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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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자, 정팀 승리! 자, 중학생 들어가세요. 잘했습니다. 중학생 들어가세요. 잘했어요. 중학생 들어가세요. 자, 중학생 들어가고. 자, 이번에 고등학교 줄다리기 합니다. 고등학교 나오세요. 고등학교 줄다리기 나오세요. 고등학교 청팀, 백팀, 고등학교 나오세요.
수민아, 나와 이제. 찬이, 박찬이 고등학교 나오라, 고등학교.
고등학교 줄다리기.